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의 영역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등식의 영역은 뭐 색칠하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좌표 평면에 이 그래프로는 그릴 수가 있으신 거죠. 그러면 이 정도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직선의 의미는 결국 이 식을 만족하는 점들의 모임이죠. 뭐 예를 들어서 일, 이라는 점이 있다 그러면 지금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정확하게 성립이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점은 어떻습니까? 일, 뭐 삼 정도 된다 그러면 지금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삼, 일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 부등식이 되는 거죠. 어, y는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 점뿐만 아니라 이 직선 위쪽에 어떤 점을 선택을 하더라도 이 식을 만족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런 부분을 그림으로 나타내라 이러면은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반대로 만약에 뭐 일, 일이라는 점이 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플러스 일이 돼서 이번엔 작아지는 거죠. 결국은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는 것은 결국 직선의 아래쪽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내용을 좀 일반화를 시키면 지금 y값을 기준으로 해서 y가 크면은 직선의 위쪽, y가 작으면은 직선의 아래쪽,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럼 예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을 만족하는 영역을 찾아라, 색칠을 해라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먼저 이 식을 그리는 거죠. 그러면 뭐 이 정도 그래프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y 값이 큰 거죠. 위쪽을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 그려질까요? 그러면 이런 부등식은요. Y equal x제곱을 일단 먼저 그리고요. y가 작기 때문에 아래쪽인데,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모든 이쪽에 있는 점들이 대입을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영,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고 x 대신에 영을 대입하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점과 마찬가지로 이 아래쪽에 어떤 점을 대입을 하더라도 이 식을 만족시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러면 다르게 얘기하면 이러한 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은 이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부등식의 영역은 어떻게 나타나질까요? x는 일을 먼저 그립니다. x는 일, 그리고 오른쪽이 되는데요. 일보다 크다 되니까 일보다 큰 애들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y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쪽 부분이 되죠. 괜찮습니까? y가 영이 일이 x축이 되는 거죠. 이러한 식의 부등식의 영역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해결 방법은 역시 이 선을 먼저 그립니다. 좌표 평면에요. 그럼 반지름이 이고 y 있고 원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영, 영을 한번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식에 대입을 해보면 영 플러스 영은 사. 만족을 하죠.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 점, 이 점, 이 점 어떤 점을 집어넣어봐도 만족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 여기 이 이를 대입을 하면요. 사 플러스 사가 되고 이 식을, 이 부등식을 만족이 못하는 거죠. 따라서 이쪽 바깥 영역은 아니고 지금 이게 작다 이러면은 안쪽 영역이 되고요.
그러면 이런 식은 어떻게 될까요? 사보다 크다. 그럼 위에서 숫자를 집어넣어서 확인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이 크다 이러면은 이번에는 바깥쪽 영역이 됩니다. 그럼 이 부분도 좀 일반화를 시키면요. 원 같은 경우에는 반지름보다 작은 경우 어떻게 됩니까? 안쪽이 되죠. 그리고요, 반지름보다 큰 경우는 바깥쪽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표시를 두고 문제를 풀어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이 기호 아십니까? 연립방정식에서 많이 봤던 기호죠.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찾아라는 내용이고, 그러면 일단 위에 거부터 그, 그려볼까요? 일단은 중심 일 콤마 영이고요. 반지름 이가 되겠네요. 원을 그려주시면 다음과 같은 원이 되고, 지금 작으니까 안쪽이겠죠. 그럼 안쪽인데 지금 이것과 이것은 좀 구별을 해 주셔야 되겠네요. 지금 등호가 들어가면은 이 보통 이게 실선으로 표현을 해서 지금 들어간다, 이 선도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앞에서는 선생님이 구별 없이 그냥 처리를 했었는데요. 지금 이와 같이 등호가 없는 경우는 점선으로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점선에 y가 작으니까요, 아랫부분이 되겠네요. 그럼 이 부분과 이 식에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을 찾으라는 얘기고, 지금 같이 그림을 좀 그려주시면 지금 이 부분, 선생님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동시에 만족하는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이 식도 한번 봅시다. 이런 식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뭐 만족하는 숫자들은요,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지금 이 숫자들을 집어넣어 보면 되는 거죠. 만약 이보다 크다 이러면은 벌어지는 것이 되, 되고요.
그럼 지금 사이값일 텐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풀어야 될 식은 이와 같은 식이 되고, 그러면은 이 식을 한번 풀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식도 한번 풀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그림 동시에 만족하는 그림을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빨간색부터 풀어주시면 이렇게 되고, 부분의 밑부분이 되겠네요. 윗부분. 파란색 부분은 다음과 같이 처리가 되고요. 그러면은 이를 그리고 아랫부분이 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네요. 정리를 하면 이 부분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지금 색칠된 이 부분이 답이 됩니다.